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캡틴 스나이퍼입니다. 한 주 동안 잘들 하셨나요? 어, 제 유튜브를 들었다면 음, 여러분들은 다른 어디보다 뭐 좋았을 것이고, 단 한 번도 시장을 이야기했을 때 시장 뭐 어쩌고 한다, 뭐 조정중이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그것을 계속 이야기했던 접니다. 그런데 갑자기 저번 주죠? 어, 그냥 사라. 맞죠? 어, 그냥 사라겠죠, 여러분들. 어, 이것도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건 빼박이죠, 여러분들. 어, 근데 여전히 유튜브도 마찬가지 쓴 사람들만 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돈을 줘도 어, 못 먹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어, 돈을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아, 이렇게 갖고 드세요 해도 어, 관심이 없는 거죠, 여러분들. 어, 돈을 받고 뭐 해야만이 여러분들이 그런 하는 건데, 결론은 여러분들 단 한 번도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어, 그냥 살아. 어, 주린이들이여 그냥 살아. 뜸 다 되고 있다 라고 이야기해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 그걸 생각하면 되겠지. 시장은 가더라도 여러분들 제꼈다 가야 한다. 어, 그것까지도 이제 알고 가면 되겠네. 됐죠? 어, 그것까지 아시면서 시장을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왜 그렇게 이야기하냐면, 어디 있어? 시장이 여러분들 그냥은 갈 수가 없잖아, 여러분들. 어떻게든 갈 때 보면, 어찌됐든 갈 때 보면 지금 쉽게 말하면 이러고 했다가 지금 고점 넘기고 시장 좋죠? 이게 있는 사람들은, 저를 믿고 그냥 산 사람들은 그냥 고고싱 맞죠? 고고싱 하면 돼. 어, 고고싱 하면 되는데, 혹시나 못 산 사람들 있죠. 못 산 사람들은 추계 가면 안 되겠지. 왜? 이게 전제 조건인데 이거는 가더라도 어째요? 제꼈다 가야 돼. 됐나요? 어, 가더라도 제꼈다 가야 한다는 거. 아니면 뭐든 마찬가지. 어, 올라가고 나서 이렇게 횡보를 해준 다음에, 이 얘기했죠? 뭔, 뭐, 무슨 말인지. 맨날 이야기할 때 내려올 때 구덩이 파면 안 된다. 올라갈 때는 어째요? 저항이다. 막 그런 말 한 것 같지. 올라간 거 지금 첫 번째는 성공이야. 이제 됐어. 어, 고점을 넘어갔으니까. 그전에는 여러분들 어찌됐든 저찌됐든 뭐 고점 못 넘고 빠지고 다시 올라갔다가 고점 못 넘고 빠지고 고점 못 넘고 빠지면서 계속 어, 시장이 흘러내렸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단기적으로 어째요? 추세가, 어, 추세가 어째요? 돌파됐잖아요, 여러분들. 이해되셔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제가 이야기했는가 아니면 회원들한테만 이야기했는지 몰라도 뭐든 마찬가지야. 돌파하면, 이런 식으로 돌파하면 어쩌요? 부메랑 것처럼 다시 와야 돼. 오고 다시 가. 그게 진짜야. 되셨나요? 지금은 무슨 작업만 했어? 두 다리 멈춰 있다가 멈춰 있다가 이제 멈춰 있다가 가는, 음, 어, 가는 패턴이 됐다는 것까지 생각하시면 되겠고, 시장은 그 대신 긍정적으로 보는 게 맞아. 그 대신 추격은 하지 마셔라. 어, 저번 주에는 그냥 사라 라고 이야기했다면, 어, 이번 주는 어, 있는 사람들은 홀딩하면서, 여러분들이 홀딩 원칙도 모르죠, <laughs> 여러분들. 아무튼 홀딩을 하면서 어, 나머지 분할로 어떻게 하고 어떻게 저쩌고 하면서 가져가면 되겠고, 새로운 분들은 여러분들 어째요? 음, 조심하면서 좀 매매를 하셔라 까지. 왜? 시장은 그냥은 못 가니까, 어느 구간이든 그냥은 못 가니까 그렇게 생각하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지금 장은 어쩐 장이라고 여러분들 큰 흐름 보면 시장은 지금 시장은 어, 금융장세에서 여러분들 어, 금융장세에서 어떤 장세로 가고 있다고? 실적장세. 실적장세 속에서 뭐가 있어? 금리 인상이 포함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알다시피 이렇게 이런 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공부가 돼. 어떤 게 공부가 되냐면, 어, 채권시장 뭐 어쩌고 저쩌고 올라간다고 막 겁먹었잖아. 맞죠? 근데 지금 뭐 빠진 것도 없어요, 여러분들. 크게 빠진 것도 없죠? 뭐 저번 주는 미국, 이제 이번 주는 미국 중에 쉬었어요, 여러분들. 성금요일로 쉬, 쉬는 날이야. 근데 여러분들 시장 뭐 그 금리 십 년 십 년물인데 이거 채권 십 년물 채권인데 이 야가 막 급다, 급락이 하고 죽지도 않았죠, 여러분들. 맞나요? 시장 뭐 크게 죽지도 않았어. 고만고만해. 근데도 여러분들 시장은 올라오잖아요, 여러분들. 어, 밥이 다 되니까 이제 뜸이 다 들이고 있으니까 올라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봐봐, 여러분들. 이거는 빅스 주신 빅스 이거 공포지수인데 여러분들, 야가 올라가면 시장에 안 좋은 거, 빠지면 시장에 좋은 거. 어째요? 야가 급등한 게 아니라 오히려 저점을 깨고 있죠, 여러분들. 어, 이거는 시장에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면 돼, 여러분들. 되셨죠? 어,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모든 부분을 긍정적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도 생각하시면서 시장을 바라보고, 음, 매번 이야기하지만 시장이 여러분들 이쪽에서든 어디서든 조정받을 때도 어, 이제, 이제 막 이게 결론은 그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고 급등했고 이렇고 올라왔는데 뭘 얼마나 먹겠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내려, 그냥 내려올 때는 뜨잖아요, 여러분들. 진짜로. 어, 내려올 때는 진짜, 진짜 뜨죠, 여러분들. 근데 또 내려올 때 못 넘어갈 때 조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째요? 시장이 어찌됐든 기간 조정 주면서 강했잖아요, 여러분들. 어, 가격 조정보다 기간 조정 줬다는 거. 오히려 여러분들 시장이 이쪽으로 내렸으면 여러분들이 먹을 게 더 많았을 거야. 어, 구시지 내려오면 저점 매수하면 더 좋으니까. 그 대신 올라올 때 비중 축소하고 다시 모양 만들고 가는 패턴이 있어서 귀찮아서 그러지. 아무튼 시장은 음, 큰 흐름은 여전히 간다. 언제까지? 실적 장세. 어, 실적 장세 때까지 간다. 그 속에서 금리 인상을 한다. 금리 인상할 때마다 한 번씩 쿵쿵쿵 거릴 것이다. 까지도 알고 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사월 달은 일 분기 실적 시즌이야. 어, 여기 본 것 같이 삼성전자도 칠 일날 나오고 엘지전자도 칠 일날 잠정 실적이 나오죠, 여러분들. 이게 실전 어닝 시즌이야, 여러분들. 어, 그러면 사월 달에는 여러분들 어째요? 실적이 괜찮은 주식이 좋겠네. 어, 맑게 알아먹죠? 실적이 안 좋으면, 실적이 안 좋으면 여러분도 쿵쿵 빠져올 수 있으니까 실적이 좋은 주식들을 건든 게 좋겠지. 음, 맑게 알아먹죠? 이제 정상적인 주식을 말하는 거야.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고, 어, 그리고 육 일날 부동산 불법 감시 조직이 출범한다는 예정이 됐다고 나오죠, 여러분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알다시피 서울, 부산, 음, 보궐선거 있다는 것도 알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 아무튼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어찌됐든 저찌됐든 어, 시장을 그냥 거시기까지는 보지 말아라 까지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저번 주에 줬던 종목들을 잠깐 보면, 음, 금융석유도 여러분들 어찌됐든 올라갔죠. 그 대신 금융석유도 마찬가지야. 어, 내려오면 이것도 뜨겠죠, 여러분들. 어, 이게 강, 어찌됐든 강한 게 좋은 거야, 여러분들. 뭐든지 마찬가지잖아. 이거 두 달을 만들고 이런 게 걸음마리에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우리 시장이 이렇게 움직이면 좋겠지, 여러분들. 올라가면 고점 넘어가면 더 좋겠죠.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가면 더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뭐든 뭐든 마찬가지. 주식이든 뭐 시장이든 다 마찬가지. 어, 그거 생각하면 되겠고, 항공우주도 마찬가지. 크게 빠지도 않고 괜찮죠, 여러분들. 음, 휴비스도 괜찮고 여전히 큰 흐름은 이렇게 가두리를 만들면서 모양을 만들고 있다는 거. 거래 틀리면 여러분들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겠죠, 여러분들. 어, 그런 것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어저께 아니나? 맞죠? 어? 어, 아니구나. 저번 저번 주구나. 어쩐지 이게 잘못했네. 이게 <laughs> 저번 주 거네. 어, 이십일 일 걸 보고 있었네. 이런. 어. 그것도 여러분들 아직도 살아있네, 여러분들. 근데 어, 맞죠? 어, 단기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들 패턴이 살아있으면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주린이라 생각하고 워낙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야. 어, 에스케이텔레콤 좋았죠? 어, 쫓아가지 말고 눌릴 때 여전히 괜찮다. 에스케이텔레콤. 어, 대우조선해양 어, 이야기한 것처럼 어째요? 이거 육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고 빠졌어요, 여러분들. 한국조선해양은 그날은 빠졌을 거예요, 여러분들. 봐봐, 여러분. 올라도 적게 올랐고. 봐봐, 월요일이잖아. 사 퍼센트 올랐는데 어, 대우조선해양은 여러분들 그날 이렇게 육 퍼센트 이상 올라왔다는 거, 여러분들. 이게 뭐든 마찬가지야. 어, 조선주의 주도주는 뭐요? 한국조선해양하고 뭐? 현대미포야. 이거는 업종 내 순환매로 그렇게 하는 거. 그들이 가면 야들도 가기 때문에 그런 매매. 나중에 똑같이 눌린다면 무엇을 사야 돼? 한국조선해양이나 이런 쪽을 사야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는 조선주가 좋기 때문에 조선기자재. 이해되셨죠? 조선기자재를 줬다는 거. 이해되셨죠? 바로 이러고 날아가서 봐봐. 더 많이 가죠, 여러분들. 어. 왜 그러냐면 시가총액 낮은 것들이 더 많이 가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생각하시면서 조선주가 갔기 때문에 조선기자재를 줬다는 거, 이것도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도 알고 가시면 되겠고, 어, 에스넷 이거 아주 좋죠, 여러분들. 어, 아주 좋은 패턴이야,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디 샀던 이게 에스넷도 진짜 많이 추천했을 거야. 맞죠? 어, 겁나게 많이 추천했고, 시장이 어쩔 때도 안 죽고 있었고, 시장이 올라오니까 봐봐, 전고점까지 지금 올라왔죠, 여러분들. 어, 거래가 늘어나면 넘어가면 더 좋겠고, 이게 넘어간다면 이 목표치가 나오겠죠, 여러분들. 됐죠? 어, 정확히는 여러분들 계산하면 되겠고, 그게 목표치 더 가면 이 목표치만큼 볼대가 서갖고 더 가버리는 패턴이 되겠지. 음, 말뜻 알아먹죠? 어, 어찌됐든 거래가 늘어나야 한다 좋은 거고, 매집봉들이 있다는 게 누군가는 작업을 하고 있다, 어, 관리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지. 되셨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유진기업도 마찬가지. 어, 올라갈 때는 거시기 하지 말고, 이것도 어찌됐든 올라갔어. 어, 봐봐. 칠 퍼센트, 여러분들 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흔들렸던 거야. 내려올 때 또 모양 잘 만들면 또 공격, 공격, 공격을 할 수 있다. 매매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음. 비옥스 여러분들 내가 웬만하면 뭐 이런 거 안 주는데 아무튼 이것도 패턴이 괜찮죠. 어, 어찌됐든 이놈들도 올라가고 거시겠다. 내려올 때 모양 잘 받으면 또, 어, 가능. 한샘도 마찬가지 패턴이 아주 좋은 패턴이죠. 어, 거래가 늘면 전고점 넘어가는 패턴이 될 수 있겠죠. 뭐 등등등 등등 보시면 되겠고, 삼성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 거래가 없는 게 단점이죠. 거래가 늘어야만이 여기를 넘어가면서 날아가는 일이 벌어지겠죠. 되셨죠? 음.
그리고 휴켐스는 단기적인 어 그냥 빠지지 않았어요. 올라가다가 전고점에서 여러분들 단기 어 단기 악재 맞으면서 후드려 맞을 뿐 그래도 저점을 또 지키고 있죠, 여러분들. 어 그것까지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는 어 제일기획 괜찮죠, 여러분들? 어 괜찮다는 거 어, 보시면 될 듯 하고, 유니셈 괜찮죠, 여러분들? 어 그런 거 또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야도 마찬가지 괜찮죠, 여러분들? 이번 주 추천주니까 여러분들 혹시 안 보일 수 있어서 이렇게 지금 보여준 거야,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어, 안 보일까봐 이렇게 보인 거다. 코오롱 같은 경우도 어차피 쫓아가지 마시고, 지금 최근에 막 여러 가지 수혜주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어, 아모레지도 마찬가지죠. 모양 좋죠, 여러분들? 어, 그것까지도 생각하시면서 음, 시장을 바라보시면 될 듯 합니다. 어, 아무튼 여러분들 종목까지 주고 있고, 어, 기아차도 괜찮으니까 거시기 하면 되겠고, 음, 코오롱은 여러분들 요즘에 두나무 뭐 미국 상장 그 관련주로 해갖고 하고 있기 때문에 코오롱은 눌릴 때 잘 보시고, 어, 파닥파닥 걸릴 수 있으니까, 어, 원래는 우량한 기업인데, 어, 그렇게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셨죠? 음. 아무튼 여러분들 어, 주식도 주고 종목도 주고, 어, 지금 최근장 시장도 여러분들 맞춰줬고, 어, 이야기를 다 해줬어요. 어, 그런 부분. 그리고 여러분들 봤을 때 저번에 눌림목 같은 게 어떻게 했을 때 뭐 어찌게 여러분들, 어, 이게 여러분들이 기준을 아직도 여러분들 회원들한테나 그렇게 물어보면 개인들은 한방 스타일인가 봐. 어, 능력도 없으면서 한 방에 사고 한 방에 팔고. 주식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한 방에 사는 것은 단기 매매. 어, 단기 매매 분봉 보고 질러갖고 단기 먹으려고 그런 매매를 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돈이 많아갖고 뭐 거래량이 잘 돼 있는 주식을 예를 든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그런 것도 현혹되지 말아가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억이 있어. 십억 있어갖고 질러버렸어, 여러분들. 어, 단기적으로 분봉을 보고 질렀단 말이야. 질렀을 때 여러분들 십 퍼센트 먹으면 일억이죠. 일 퍼센트 먹어도 천만 원이야. 그거 먹으려고 여러분들이 한 방에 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게 아니고 꿀꿀하고 매매 포인트도 못 잡은 사람들은 한 방에 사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응, 봐봐요. 예를 든 거야. 여러분들이 코오롱이 좋아서 여때 샀다고 생각할게. 어, 이때 샀다고 생각할게. 어, 여기서 사든 여기서 사든 샀다고 생각할 때 디제이 고생하다가 거시기 하잖아. 근데 분할로 여러분들이 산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조금만 올라가도 수익으로 변해버려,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어요? 근데 한 방에 사버리면, 꼭지에 뭐 이런 데서 한 방에 사버리면 안 오잖아. 어, 그 짓 하지 말라고. 매수 포인트 못 잡은 사람들. 결론은 여기까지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많이 걸려서. 장, 뭐, 뭐죠? 이천, 이게 몇 년도야? 이천이십 년 사월 달에 여기서 한 방에 산 사람은 결론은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달 거의 일 년 가까이 돼야지 본전 오잖아. 그 짓을 왜 하냐고. 매매 포인트를 못 잡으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 어, 조금 있다가 내가 매수 포인트, 저번에 눌림목을 했다면 매수 포인트를 잡는 방법을 알려줄 테니까 어, 그런 매매를 하라고, 제발. 그리고 한 방에 사면 손절매를 잡아야 돼. 한 방에 사면서 진짜 뭔 배짱으로 한 방에 사면서 손절도 안 해. 그래야 돈 벌면 내 손에 장을 지져, 여러분들. 이해되셔요? 내가 그랬죠? 무조건 먹는 방법도 있다고. 어떤 기업을 여러분들이 기업 분석해하고 진짜 좋은 기업이야. 그거 적립식으로 사봐봐. 시장 폭락에도 먹어. 왜? 한 방에 산 게 아니라 매달 여러분들이 적립식으로 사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불패야. 말띠 알아먹어요. 어떤 기업이 진짜 좋은 기업이야. 예를 든 거야. 이 코롱 했을 게 이야기해 줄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코령을 여러분들이 음, 요거는 여기서 진행해서 좀 거시기 하겠다. 어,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볼게. 이쪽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어, 코롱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고 계속 샀다고 생각해 봐봐. 이 코롱이 괜찮은 기업이면 들어준다고. 이해되셨죠? 뭔 말인지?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내가 예전에도 현대차 이야기 많이 했죠. 현대차. 현대차를 이야기했을 때 여러분들이 한 방에 사는 구간은 여러분들 내가 한 방에 사는 구간은 내가 손절매를 잡아놓고 하는 거야. 아무리 좋은 기업에도. 근데 내가 분할로 사고 내가 어떻게 기준을 잡을 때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계속 적립식으로 투자한다든가 적립식으로 투자한다면 여러분들 절대 현대차로는 여러분들이 깡통차로 시장이 폭락에도 마찬가지. 폭락에도 회복해. 됐죠? 어, 여러분들이 난 절대 깨기 싫어요. 현대차 쫓아가지 말고 눌릴 때마다 산다고 생각해봐봐. 어, 중장기로. 그러면 나중에 먹습니다. 어, 깨지더라도 먹어. 근데 꼭지에서 한 방에 산다. 여러분들 못 먹어. 지금 막 여러분들 사란 소리 안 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회원들한테 이런 데 추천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때 추천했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쪽에서는 하지 말라는 거야. 근데 결론은 내가 샀던 추천한 자리에는 절대 안 오잖아, 여러분들. 안 오잖아. 어, 맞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것을 한 방에 여기서 잡았다는 생각해봐. 못 가잖아. 똑같은 현대차잖아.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면 되겠네. 아이씨, 너무 오래 한다. 또 여기까지만 하자. 또 너무 길게 하면 거시기 하니까 하나만 더 이야기해 줄까? 하나만 더 이야기해 주면 에스케이텔레콤 여러분들 내가 이거를 칠 년, 팔 년째 갖고 있는데 에스케이텔레콤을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샀다고 생각해. 한 방에. 이때 근데요. 이천 년도에 이때 한 방에 샀다고 생각해봐. 에스케이텔레콤 망할 기업이에요? 아니죠. 좋은 기업이죠. 근데 에스케이텔레콤 여기서 한 방에 사보면 이십 년 넘게 본전이 안 오잖아. 근데 에스케이텔레콤 내가 잘못 샀어도 적립식으로 분할로 샀다고 생각해봐봐. 그럼 어째요? 평균 단가가 본전 근처든가 오히려 수익이 되겠지, 여러분들. 내 매수가는 이십만 원 이하야. 이십만 원 이하는 왜 그래? 이십만 원 이하가 여러분들 야는 배당을 주죠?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 이상이야. 연 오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이십만 원 이하에서만 사면 먹었던 거야. 그래서 그것을 지금 계속 갖고 있고, 기술적 분석으로는 어, 올라가면 음, 팔아먹고 내려오면 잡고 올라가면 팔아먹고 나머지는 끌고 가고 이번에 또 사갖고 또 먹고 여러분들. 음, 주식을 살 때도 내가 단기 투자자냐 중장기 투자자냐 깔아 따라서 틀려 여러분들. 그리고 한 방에 사면 손절매 자꾸 해. 뭔 백 믿고 막 질러고 그래요. 어, 그거는 여러분들 부동산은 어떻게 분할 매수를 못하니까 부동산 하나 벌어서 주식으로 <laughs> 하면 안 돼. 좋은 조건인데 왜 여러분들 한 방에 사? 외국인들도 한 방에 안 사는데. 어. 시황방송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이번 주는 어쩐다고? 어, 시장은 계속 괜찮다. 그렇지만 눌릴 때 사라. 쫓아가지 마시고, 시장은 가더라도 어쩐다고? 눌리고 가지 그냥은 못 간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더 좋은 것은 아까 봤지만 군무속이 봤지만 이걸 넘어가면 더 좋겠죠. 맞죠? 근데 쉽, 쉽진 않겠죠 여러분들. 어, 그것도 생각하시면 거리랑 보면 알잖아. 음, 그리고 생각하시면서 쫓아가지 말아라. 그래도 이때랑은 틀리다는 거 유지. 어, 이때라고 이때랑 틀리다는 거, 이때 이때랑은 틀리다는 거는 어 계속 유지야. 이게 시장은 좋아, 계속 시장은 좋을 거라고 이야기해 준 거야. 언제부터? 저번 주부터 좋다고 이야기한 게 이게 매수 타이밍 포인트야. 먼저 알려준 거야. 어, 맞게 알아먹죠? 있는 사람들은 분할로 팔아먹고 나머지는 이스탑 잡고 하면서 뭐 주식도 마찬가지 그렇게 하면서 어, 오늘 너무 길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